그래서 유형을 좀 보면 이게 시험에 나와요. 이 유형. 이 유형이 시험에 나오고 과거에 제일 많이 나왔던 건 captive가 제일 많이 나왔어요. Captive. 지난 시간에 잠깐 봤어요. 자체 보험자. 자, 자가보험에서 더 파생된 거야. 자가보험에서 더 파생된 거고 요즘에 많이 안 나와요. 최근에 안 나온 것 같아요, 많이. 근데 과거에는 제일 많이 나왔던 유형이에요. 이 captive는 자체 보험자인데 이게 대체적 전가 기법이라고 요즘은 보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아주 일반화됐어, 이건 사실. 거의. 거의 일반화된 에이알티인데 그냥 이건 재보험에서, 재보험에서 제일 많이 활용되는 모습이에요. 기업이 있어요. 지난주에 우리 잠깐 살펴봤지. 뭐 전자도 있고요. 뭐 물, 건, 건설도 있고요. 뭐 자동차도 있고요. 그룹이야, 이거 그룹. 뭐 어떤 그룹이야. 그리고 뭐 식품도 있고요. 등등 계열사들이 많아. 근데 이거 위험들을 하나하나 다 우리가 보험으로 넘기려고 하니까 너무 힘들더라. 그래서 우리가 그냥 보험사를 하나 만들자. 이게 captive예요. 그룹 내에 아예 보험사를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이해했어요? 지난 시간에 설명했었잖아요. 이거 자가보험을 설명하면서 자가보험은 보험적 기법이 아니라 보험적 기법을 활용해서 내가 그냥 위험을 관리하는 보유의 한 형태였잖아요. 그럼 그 보유의 형태에서 더 발전된 게 아이에스알이냐, 내가 보험을 만들어버리자. 그럼 어떻게 되냐면 식품 위험 내가 인수하고 전자 위험 내가 인수하고 건설 위험 내가 인수하고 자동차 위험 내가 인수하는 하나의 그냥 아예 insurance가 되는 거예요. 보험. 이해했나요? 무슨 말인지? 그 그룹 내에 그냥 보험회사를 설립시켜버리는 거지. 이랬을 때의 장, 장점이 뭘까? 첫 번째 장점. 제일 좋은 건 뭐야? 보험료가 딴 데로 새지 않아요. 그룹 내에 자금의 유동성이 확보되고, 자금의 유동성, 이건 뭔 얘기냐면 보험료의 누출을 막아요. 보험료의 유출을 막아요. 만약 그룹 내 보험이 없다 그러고 우리는 여기 보험사에 보험을 넘겨야 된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 얘네는 일로 가입하고 일로 가입하고 기업 내 위험 리스크 관리 비용들이 외부로 빠져나가잖아요. 이해했나요? 무슨 말인지? 자금이 이 안에서 돈단 말이에요. 자체 보험자를 만들므로써. 그래서 자체 보험자를 만들어서 보험료 유출을 막을 수 있고 자금의 유동성이 확보돼요. 두 번째, 가장 큰 장점은 재보험 가입이에요. 재보험 가입.
아까 여기 재보험을 설명하면서 이 재보험자는 보험자의 보험이란 말이에요. 재보험은 누가 들 수 있냐? 원보험자만 들 수 있어. 여러분들이 지금 재보험회사에 나 보험 가입하고 싶다고 가입할 수 없어. 재보험은 오직 원보험자들이, 원래 보험사가 재보험을 가입할 수 있단 말이에요. 재보험사는 그렇게 그런 원보험자들만 가입해요. 받아줘. 고객이야. 보험사가 고객이야. 재보험회사는. 그 재보험 가입이 제일 용이하다. 이게 제일 큰 메리트다. 세 번째는 보험으로 다른 보험사가 다른 보험사가 인수를 거절한 것도 나는 받아줄 수 있어요. 이해했어요? 무슨 말인지? 아, 이 리스크가 너무 커. 야, 니네는 안 받아주는데, 야, 씨, 니 안 받아줘? 우리는 받아줄게. 그냥 우리가 만들어버리는 거지. 다시 말하면 다른 회사로 넘기지 않고 내가 자체적으로 보험사를 설립함으로 인수 불가능했던 것들을 가입시킬 수 있어요. 여러분 대표적으로 어떤 게 있냐면, 여러분들 그, 제가 한번 설명해 줬던 것 같은데, 지난 시간에. 그 핸드폰 보험이죠. 핸드폰 보험. 아무도 안 받아줘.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인수를 안 해요. 보험사가. 다 거절해. 근데 제가 얘기해 줬잖아요. 한 보험사는 그걸 해준다고. 근데 다 거절한 거, 다 안 하는 거, 그 시장이 크다고 생각하니까 다 인수를 거절하는 걸 받아주는 보험사가 있을 수 있는 거지. 그냥 내가 해보자, 그냥. 예를 들어서 에스케이가 에스케이 보험으로 만들어가지고 핸드폰 보험 우리가 에스케이가 한다고 하는 거지. 아예 그냥. 다른 보험사는 다 인수 거절하는 걸. 근데 에스케이는 지금 보험 없어요. 에스케이 보험 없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에스케이가 만약 금융으로 진출해가지고 핸드폰 보험부터 시작하는 거지. 핸드폰 팔면 전부 다 에스케이로 가, 가입하게끔. 이해했나요? 무슨 말인지. 그런 식으로 다 거절했던 걸 내가 가지고 올 수도 있다라는 거지. 이해했죠? 무슨 말인지. 자, 또 하나. 세제 혜택이 많아요. 이건 뭐냐면, 지난 시간에 제가 버뮤다 삼각지대를 한번 설명했었던 것 같은데, 그죠? 그 쿠바 옆에 조그맣게 붙어있는 나라 있어요. 그 멕시코 그, 그쪽 중미와 남, 남, 남미, 북미와 남미 사이에 이 중앙 아메리카 그쪽에 막 나라들이 되게 조그마한 거 되게 많아요. 뭐, 자, 뭐 자메이카, 뭐 트리니다드 토바고인가 뭐, 뭐 그런 거 막 모여있는 나라. 거기에 버뮤다가 있어요. 버뮤다라는 나라. 거기는 금융의 메카야. 재보험회사가 몇천 개가 있어. 몇천 개가. 거기 왜 그렇게 있을까? 자, 다 세금을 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글로 와. 우리 거기서 재보험 시장 열어주면 세제 혜택을 팍팍 줄게. 너네 세금 안 내게 해줄게. 그럼 세제 혜택 때문에 되게 많이들 가게 됐지. 예, 삼성전자 베트남 공장 있잖아요. 왜 가는 거야? 베트남 애들이 우리보다 일 잘해가지고? 맞지? 싼 노동력을 활용한 세제 혜택을 이용할 수 있단 말이에요. 베트남에서 공장 만들어내는 대신 우리나라에서는 법인세를 이만큼 내야 되는데 베트남에서 만들 때는 법인세를 우리가 빼줄게. 그 기업들이 다 글로 갈 거 아니에요. 이 세제 혜택들이 나타날 수 있다는 거죠. 이해했나요? 무슨 말인지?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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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다. 이거는. 이것도 중요하고. 그 여기에서 보기 하나 엉뚱한 거 골라놓고 시험 출제될 수도 있겠죠. 마, 과거에는 그런 문제들이 많이 출제됐어요.
자, 그 다음에 또 좋은 거는 당연히 이게 그 재무 상태가 개선돼요. 내가 재무상, 왜냐면 보험료의 누출로 비용, 비용이 절감되겠지. 요거는 같은 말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 두 개 비슷하죠. 근데 단점도 있어요. 일단 가장 큰 단점은 첫 번째, <laughs> 자금 및 비용, 인력 등의 어, 소요되는 게 많겠지. 왜냐면 보험사를 하나 만드는 거니까. 그러니까 웬만한 조그마한 회사들은 하기 어려워요. 그리고 단독 기업, 기업이 하나밖에 없어. 볼 일이 없으니까. 하림, 뭐 닭만 만들잖아. 요즘 뭐 닭이 또 뭐, 뭐 나왔다며. 네. 하림 닭 말고 뭐 하는 거 있어? 생각해봐. 뭐 없지. 그런 단일 기업들은 이런 거 하기 쉽지 않아요. 이해했나요? 무슨 말인지? 그룹 내에서 이용해야 되는 것들이잖아. 그러니까 이런, 이런, 이렇게 어느 정도의 대기업이라 하더라도 어느 정도의 그룹 이미지가 갖춰져 있어야 할 수 있다. 자금이나 비용 너무 많이 든다. 이런 데 뭐 하는 게 나을까? 그냥 보험 드는 게 낫지 뭐. 그러면 결국 이런 거지. 여기는 얘네 위험도 가져와서 얻을 수 있는 이익이 있네. 여기 하나 또 육. 보험 인수 수익도 생기는 거지. 자기네 기업만 하는 게 아니라 <laughs> 에스케이 보험 없대. 우리 에스케이 위험도 우리가 갖고 오자. 라고 보험 거래에 통한 이익이 생길 수도 있는 거죠. 이해했어? 무슨 말인지? 네, 잘 체크해놓고. 또 단점은 요거하고 같이 보세요. 불확실한 세제 혜택이에요. 뭐야, 아까 세제 혜택이 있다며. 그치, 버뮤다 같은 데는 세제 혜택이 있지. 그런데 어디에 개업하고 어디, 어디에 그걸 운영하느냐에 따라서 우리나라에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외국에서 하다 보니까 뭐 대표적으로 뭐 중국 막 이런 데, 뭐 에스케이 같은 것도 공장 십조 투자해가지고 했는데 미국에서 갑자기 중국 반도체를 수입하지 말라고 하니까 에스케이 십조 날렸잖아요. 십조 날렸어. 중국에 투자했다가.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해외에는 그런 리스크들이 늘 존재할 수 있겠지. 러시아 전쟁할 줄 알았나 뭐? 우크라이나랑? 러시아의 기업들에 있던 추, 뭐 거, 거래하고 있던 우리나라 기업들은 갑자기 뭐 세제 혜택과 이득을 위해서 갔지만 불확실한 국제 내 환경에 따라 국내외 환경에 따라서 이런 불확실한 리스크에 놓여질 수도 있는 거겠죠. 이해했죠? 무슨 말인지? 그 다음에 이거는 또 뭐 세 번째는 음, 어떤 단점이 있냐면 이거는 이 캡티브의 단점이라고 말하긴 그렇고 건전한 보험 질서를 저해할 수 있어요. 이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보험 시장 질서를 이 캡티브가 저해할 수 있어.
안 좋게 할 수 있어. 뭐 어떤 얘기냐면 이런 거예요. 야, 위험 있잖아. 이렇게 있는데 이 다양한 위험, 우리가 뭐 그냥 숫자로 얘기합시다. 일부터 십까지 있으면 이 중에 우리가 삼십 퍼센트를 재보험을 들 건데 뭐가 걸릴지 모르겠지만 그냥 우리가 랜덤으로 그냥 삼십 퍼센트를 비율적으로 넘겨주면 상관없는데, 야, 가만 보니까 일, 이, 삼, 일, 이, 삼 요 앞에 있는 애들의 위험이 별로 안 좋더라. 그 뒤에는 사고가 잘 안 나는 것 같아. 그래서 뒤에 있는 애들은 우리가 위험을 보유하고 앞에 일, 이, 삼, 일, 이, 삼만 넘겨버리자. 다시 말하면 좋은 위험은 지들이 갖고 안 좋은, 안 좋은 위험만 재보험 시장으로 넘겨버릴 수도 있어요. 이해했나요? 무슨 말인지? 결국 그 얘기는 뭐냐면 건전한 보험 그냥 삼분의 예를 들어 삼십 퍼센트 넘기로 했으면 그냥 삼십 퍼센트 넘겨야지. 거기서 선별적으로 불량 위험들만 재보험 시장으로 넘길 수 있는, 어, 우려가 있을 수 있다. 이해됐죠? 무슨 말인지. 캡티브가 시험에 되게 많이 나왔고, 음, 옛날에, 어, 손사이론 이 차 시험일 때 십 점짜리 문제로 막 쓰라고 이렇게 주기도 했어요. 그럼 여러분들 이거, 이거 쓰는 거예요. 십 점짜리로. 근데 이제 이런 건 찾는 문제가 객관식으로 바뀌었는데 초반 이천십사 년도부터 한 십구 년도, 이십 년도까지도 캡티브가 많이 나왔어요. 근데 요즘에는 캡티브가 많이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좀 이상한 게 더 많이 나와. 그래서 요, 요런 유형이 있다. 이해했죠? 무슨 말인지? 뭐 이거는 뭐 아주 빈번하게 과거에 출제됐던 문제들이기 때문에 잘 정리를 해놓으세요.